꿍하! 제가 오늘 카메라를 켠 이유는 정말 많은 분들이 여쭤봐 주셨던 별거 없는 고데기 <laughs> 머리 스타일링 방법을 찍어보려고 해요. 오늘 어떤 머리를 할 거냐면은 겨울 룩북 하울 영상에서 했던 머리를 하고 나갈 건데 정말 별게 없거든요. 그니까 <laughs> 알려주고 머리를 풀으면은 일단 그냥 아무것도 안 한 머리고요. 저는 일단 저는 이렇게 일단 말아줍니다. 음. 저는 보다나 판고데기 쓰거든요. 그냥 이렇게 해줘요. 그리고 끝에가 이렇게 이렇게 슉, 슉 나가면 이상하잖아요. 끝에를 이렇게 조금 말아줘서 이렇게 볼륨을 찾아줍니다. 끝에를 말아줘서 이렇게. 그리고 반대쪽도 앞머리만 빼서 이렇게 말아줍니다. 그럼 뒤도 이렇게 알아서 나와요. 음. 고정을 이렇게 시켜줍니다. 넘겨주면서. 그리고 모양을 봐가면서 고데기를 잡아줍니다. 이렇게. 그리고 뒷머리는 여기 볼륨감을 좀 주기 위해서 그냥 이렇게 잡고 웨이브 줘요. 이렇게. 진짜 별게 없어요. 그리고 여기도 그냥 이렇게 잡고 웨이브.
오.
음. 모양 봐가면서 조금 부자연스러운 부분도 이렇게 잡아주고 이렇게 나눠서 여기 그냥 펴져 있는 부분도 이렇게 해주고 웨이브 넣어주고. 여기 밑에가 제가 탈색모라서 조금 이렇게 뻗쳐 있잖아요. 이것도 그냥 고데기로 들어주고 잡아주고. 제가 뽀글뽀글 머리를 하고 싶어서 제가 그래서 히피펌을 또 하고 싶어요, 요새. 근데 탈색모를 안 되잖아요. 아, 탈색. 그냥 모양을 봐가면서 맨날 해줍니다. 여기도 뒷머리 이렇게 잡고 이렇게 해줘요. 여기도 앞머리 좀 잡고 그리고 여기가 뻗쳐서 조금 부자연스럽잖아요. 여기도 고데기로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안쪽 머리도 반묶음을 할 거니까 여기가 잘 보이잖아요. 이쪽 머리가. 애견머리도 이렇게 잘 해주고 이렇게 하면 끝인데 그냥 머리 풀고 나갈 땐 이러고 나가거든요. 근데 오늘은 머리를 묶는다 했잖아요. 반묶음으로. 그냥 이렇게 잡고 높, 오늘 높이 묶을 거라서 이렇게 한번 그냥 자연스럽게 잡고 이렇게 해줍니다. 한 이만치 하면 되겠다 싶을 정도로 묶어줘요. 묶어줬으면 여기 이, 이쪽 머리 있잖아요. 이쪽 머리가 조금 뽀글뽀글해야 예쁘겠죠? 여기를 웨이브를 넣어줘요. 이쪽 머리 약간 얇게 잡아서 여러 번 넣어줘야지 이쁘거든요. 웨이브가. 이렇게 해주고 애견머리가 더 뽀글뽀글하면 이쁘겠죠? 또 해주고 머리도 좀 이렇게 해주고 자연스럽게 이렇게 한번 하고 이렇게 잡아주는 게 조금 중요하거든요. 이렇게 하면 끝!
음. 이게 저의 반묶음 스타일링 방법이었습니다. <laughs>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해주셔서 이렇게 해봤는데 정말 별게 없죠? 요청이 너무 많아서 이렇게 영상을 찍어봤고 많은 분들 궁금증이 조금 해소되셨으면 좋겠는 마음에서 오늘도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전 또 저만의 행복하고 따뜻한 영상으로 찾아오겠습니다. 혹시 또 보고 싶으신 영상 있으면 댓글로 알려주시고요. 음. 안녕!